부활의 증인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부활주일, 우리가 복음으로 새로워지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경제 침체, 우리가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어서 마치 이게 복음처럼 <laughs> 들려요. 하도 많이 들으니까. 근데 여러분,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길을 찾는 소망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입에는 입에 붙어있는 소리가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이면 안 되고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이런 말이 우리의 입에 붙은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코로나 시기에는 없느니라? 아니죠. 있느니라. 지금도 보세요. 매 주일마다 청년 예배도 그렇고 새가족들의 발걸음이 어디서 오는지 이렇게 와요. 저는 제가 믿는 건 우리 하나님은 위기에 강한 분이세요. 죽음을 이기셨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잡히면 이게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두가 다 움츠려 있을 때 우리 스킷 드라마에서도 보신 것처럼, 야, 지금 전도하는 거 민폐야, 지금 교회는 데려오면 오히려 욕먹어. 그 누가 좋아하는 말일까요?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말이죠. 네. 언제나 교회의 문은 구원으로 향하여 열려 있어야 되죠. 닫힌 문 교회가 되면 안 돼요. 열린 문. 간혹 성도님들 중에는 우리는 이렇게나 많이 모였는데 목사님 무슨 욕심을 저렇게 내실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교인 수를 많이 만들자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는 천국 백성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여기가 너무 좁아서 많아지면요, 떼어서 개척시키면 돼요. 네. 우리가 다 모두와 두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걱정일랑 하지 마시고 하나님에겐 다 방법이 있으니까 우리는 우리의 사명만 감당하면 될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 찾아서 위기가 기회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이 나의 주인님이시다 하는 그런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정말 우리 한 성도 한 성도들이 백절불굴의 그러한 승리로 우리의 삶의 구원의 열매를 맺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한 여인들의 이 반응에 대해서 이 부활의 사건이 얼마나 경이로운 현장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여러분, 이 말씀에 한 단어 한 단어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언어이죠. 근데 이 반응을 보세요. 몹시 놀랐다, 떨었다, 도망쳤다, 아무 말도 못했다. 이게 여러분 무슨 현장에서 나온 말이에요? 부활의 현장에서 나온 말이에요. 왜 이런 반응이 나오냐면, 부활 사건이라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무덤덤하게 아, 예수님 살아나셨지 뭐 이렇게 반응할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근데 이렇게 반응해야 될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자꾸 너의 일로만 생각하시니까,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니까 무덤덤하신데, 여러분, 죽음의 문제가 가까이 오면요, 이건 정말 빠져나갈 수 없는 공포인데 예수님께서 그걸 박차고 일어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도 놀라운 사건이지만 더 경이로운 사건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부활의 현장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활절을 사실은 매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워할 거리가 여전히 우리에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권태기에 빠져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복음에 집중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새롭게, 다시 새롭게 십자가에 담금질되고 부활에 놀라고, 그러면 여러분 정신이 없을 거예요. 야, 우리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정신 차려야지. 정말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이 있으니 목요일 오전에 뭐 할 건가, 안방극장에 시간 뺏기지 마시고 전도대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시간만 허락된다면 하나님 내 한 몸 드려서, 어려운 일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이 전도대가 자랑하는 붕어빵 전도는요, 사시사철이거든요. 여름에도 인기가 있고 요 계절에도 인기가 있고, 지금 코로나 시기라 저희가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만 나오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전도예요. 네, 정말 하늘의 별을 따라하는 게 전도라면 그 누구나 못하죠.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선물은 저희가 다 준비해 드렸어요. <laughs> 네. 우리 전도 집회 때도 섬김 선물을 이미 전도사역위원회에서 아주 근사하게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초청 집회 4주간에 저희가 걸쳐서 하는 이유는 이건 역시도 코로나에 대응해서 한 주에 몰아 다 오면 앉을 자리, 또 처음 오시는 분들이 부담스러워할까 봐 4주로 나눠서 인원을 다 좀 적재적소에 분배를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성도님은요, 미리부터 요 초청 집회 밋밋하게 하면 안 되니까, 아, 목사님 제가 섬길 테니까요 하면서, 네, 어떤 좋은 찬양팀 이렇게 섭외도 벌써 하시고 하면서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면요, 길은 열립니다. 할렐루야. 길 없다고만 하지 마시고 찾으세요. 찾게 됩니다. 두드리세요. 열릴 겁니다. 교회가 열어가야 될, 이 위기의 시대에 열어가야 될 문이 다른 문이 아니에요. 전도의 문이에요. 예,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복음이 왕성하게 역사하면 우리 교회만 살겠습니까? 아니요. 이것이 흘러가는 거예요. 구미 전역에 이 복음의 능력이 흘러가서 구미가 살만한 도시로 바뀌게 될 겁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주 듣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건데 가슴 뛰는 감동, 아니 소스라치게 놀랄 만한 경이로운 현장이 바로 예수 부활의 현장이라고 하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이 사건에 우리의 신앙을 둘 때 교회는요, 이 놀라운 사건에 뿌리를 내려 세워진 공동체라고 했죠. 보세요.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떠나서는 존립할 수조차가 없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말씀하잖아요. 근데 그럴 염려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왜요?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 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없나니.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의 반응을 좀 가지고 나아가야 어깨 춤추면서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죠. 막달라 마리아에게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오늘 말씀은 이어갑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이게 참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이 기구한 여인의 운명, 귀신 들려가지고 정말 버림받았던 인생을 주님이 고쳐주셨는데 부활 후 주님이 찾아가신 대상이 다른 고관대작도 아니고 바로 이 연약한 여인에게 찾아가셨으니, 성도로서 살아가면서 내 삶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리 해봤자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에 비교해 보시면 귀신 들린 그 처참한 인생에 비교하면 그래도 우리는 살만한 거예요. 이런 우리가 주님의 은혜 받아서 살아갈 때, 아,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자격 없어, 그럴 말 할 수가 없는 거죠.
가장 자격 미달일 것 같은 사람에게 주님은 찾아가셔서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 당시 여러분 아시듯이 여인들은 법적 증인의 자격이 없었던 시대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따지면 불리한 증인일 텐데 이 여인을 앞세워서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전하게 하셨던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 부활의 이 복음은 아무라도, 성도라면 누구나도 할 수 있는 일이다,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사도들만 하는 일이 아니고 엘리트 그룹에 있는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고 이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도 능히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 되어 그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 귀한 사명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니 보세요. 이전에 세 여인들의 반응은 그저 놀라고 두려워하고 무슨 말 할지 몰라 도망쳤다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진전된 반응이 나와요. 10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요거 줄이면 어떻게 되죠? 가서 알리매. 전도가 뭐라고요? 가서 알리매. 이거예요. 이거예요. 뭐 어려운 거 막 풀어서 얘기하라 이런 거 숙제 내드리진 않아요. 가서 알리시기만 하면 돼요. 우리 교회 너무나 좋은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요. 코로나 시기지만 전혀 위험하지 않게 우리가 잘 준비해서 귀빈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한번 와보시겠어요? 라고 하는 거. 아까 비신자 남편으로 역할하셨던 유기훈 남편님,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뭐 어렵게 꼬아서 막 인수분해 하는 공식처럼 외워야 전도한다 이거 하면 어렵죠. 근데 가서 알리시기만 하면 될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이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알고만 있는 것과 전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잘 배웠는가, 최종 테스트는 뭘로 하죠? 누구 가르쳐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냥 그 전까지는 오물오물하고 이게 막 뒤죽박죽 있는데 누군가에게 내가 아는 걸 말하면 그게 확실히 내 거가 되는 거예요. 복음이 성도님들 안에 복음의 A, B, C 이게 다 있다 하더라도 입을 열어서 전할 수 없으면 난 아직 이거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를 보내셔서 전하게 하신 것, 오히려 주객이 전도된 것 아닙니까? 제자들에게 오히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해야 될 그 일을 이 가녀린 여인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누구나도 성도라면 할 수 있는 그것이 구원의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믿음 가지고 있으면 우리도 가서 전할 것이 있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아니 옛날에 뭐 임금님 귀, 당나귀 귀 이 이야기처럼 그 우스꽝스러운 임금님 귀 보고 모자 하나 만들어줬는데 그 다음에 이걸 입이 근질근질한 거예요. 근데 임금이 엄포를 놨죠. 너 말하면 죽인다. 그러니까 말은 못하겠고 임금님 귀, 당나귀 이거 누구하고라도 말하고 싶은데 그래서 대나무 밭에라도 가서 막 쏟아붓잖아요. 아니 이런 정도 하나도 남 모르는 비밀 알고 있으면 입이 근질근질한 법인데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이거 여러분 공개된 비밀이에요. 그 엄청난 비밀이죠. 이걸 우리가 알면 정말 여기에 감동 막 받으면요, 가만히 있게 되지 못할 거예요. 입이 근질근질해서. 저는 그런 은혜가 성도님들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전도 뭐 등 떠밀어서 하는 거, 이거는 고역이죠. 고역이죠. 이렇게 기쁜 일을 인상 쓰면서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교회가 저는 전도를 막 인위적인 방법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억지로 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구레나 시몬이나 억지로 십자가 진 거고, 우리는 억지로 지면 안 되고 기쁨과 감사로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리. 네, 그러려면요, 그러니까 너무 설익은 것을 빨리 막 따려고 애쓰면 안 되고 성도님들이 복음 안에 머물러야 돼요. 충분히 우리 안에 막 감동을 일으켜서 가만히 있어도 야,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막 하나님께서 떠오르게 하시는 사람에게 전화로라도. 그러니까 요즘에 전도 방법은 너무나 사실은 좋잖아요. 직접 대면하지 않아도 SNS, 좋은 글귀, 성구 하나만이라도 써서 이 말씀 한번 읽어봐. 이것도 여러분 직간접적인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창의적인 전도, 자발적인 전도가 나오려면 우리의 영혼이 가만히 있고서는 안 될 만한, 입이 근질근질할 만한 이 복음의 부활의 기쁜 소식에 우리가 먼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후에 보세요. 11 제자가, 자, 이 다음의 이야기는요, 이 막달라 마리아와는 비교되게 제자들의 반응이 오히려 예수님 앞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못해가지고 막 불신의 반응을 보이는 내용이 여기 나와요. 14절 같이 보시죠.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조차도 잘 믿지 못할 만한 그 놀라운 사건이 부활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부활의 역사성에 매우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주님이 진정 살아나신 일이 아닌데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의해서 야, 우리 주님 살아났다고 한번 하자. 그래서 기독교라고 하는 거 우리가 만들어 보자. 뭐 이렇게 했으면 제자들의 반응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걸 복음이라고 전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실히 제자들의 이 반응까지가 기록돼 있어요. 이건 뭐냐면 부활이라고 하는 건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대 사건이라고 하는 걸 이 아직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중에는 이렇게 나타나시기까지 한 건데, 나타나신 의도가 야, 나 복음 믿어라 이거 아니고요. 야, 너네들은 이렇게까지도 아직 못 믿니? 꾸짖으셨다고 하잖아요. 아니, 내가 부활했고 이 부활의 목격자들이 너희들에게 전했으면 믿음은 본고로 믿는 게 아니고 들음에서 믿음이 나오는 것인데, 도마도 실수했던 게 그거잖아요. 내 눈으로 보면 내가 믿겠다. 그럼 보고 믿는 건 예수님한테 오히려 꾸지람을 듣는 거예요. 도마야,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우리는 육신의 두 눈으로 보여달라. 이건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겠다는 결심인 거예요. 이 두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언제나 들려지는 소식입니다. 2000년의 세월을 통해 복음은 유행이 끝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늘 새롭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현장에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 전달자만 되면 되는 거예요. 부활의 전달자만 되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복음 전하고 우리가 이 일에 쓰임 받는 것이 성도로서는 가장 귀한 영광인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복음 전함이 내게 가장 큰 영광입니다. 보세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게 거룩한 연쇄 반응이라는 거 아시겠죠? 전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고 들음이 없으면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땅끝을 향해 전진하는 거죠. 아직 복음이 침투에 들어가지 못한 미전도 종족들을 우리가 막 입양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사역을 중단할 수 없는 것은요, 들어야 믿기 때문이에요. 근데 어떻게 듣게 됩니까? 보내심을 받아요. 그래서 다음 말씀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같이 우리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의 발이 아름다울 수 있는 건 아주 좋은 신발을 신어서가 아니고 최고급 신발은 따로 있으니 복음의 신을 신고 복음 전함의 그 발걸음으로 나아갈 때 그 발이 천국에서는 가장 예쁘고 멋진 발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이 귀한 일에 나와 함께 하자, 일어나 함께 가자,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덮어두고 어렵다, 이거 해마다 하는 일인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내게 이 행복하고 감사한 복음, 여러분 만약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가 사실이고 그 십자가 앞에 죄 문제는 해결되고 부활이 사실이고 그 부활을 믿을 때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주를 믿는 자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는 말씀이 진리인 줄 믿는다면 그거 믿고 전하지 않는 건 죄가 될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심각하게 말했어요. 만약 복음이 진짜라면 그 복음을 믿는데도 전하지 않는 건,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을 나머지는 알아놨어요. 우리는 살았어요. 그런데 뻔히 보니까 불구덩이로 가는 사람들이 눈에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수수방관하면서 그래 너는 네가 할 길 가, 나는 여기서 지금 구원의 안전한 지대에 있으니. 이거 누가 하는 행태죠? 이단들이나 하는 행태예요. 우리만 구원받아야지, 야 우리만 꼭꼭 숨어야지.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들어와 있는 이 생명의 은혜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 있을까? 늘 노심초사 우리 주변을 살피고, 아까 보셨잖아요. 살펴보면 누구나 있습니다. 5대 뭐 10대 복음이 있는 집안이라도 우리 사회적 환경이 믿지 않는 사람과 관계없는 성도가 있으면 한 분이라도 나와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 주변에 누구라도 찾으면 있는, 내가 그 사람 알고 그 사람도 나를 알면 관계는 맺어진 거죠. 그러면 그 관계 속에 복음을 전하는 게 오늘 우리의 미션입니다. 그 사명에 오늘 부름받은 성도들로서 우리가 부활의 목격자일 뿐만 아니라 부활의 증인되어서, 오늘 말씀의 마지막 구절 보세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 호되게 꾸짖으신 다음에 하신 말씀, 정신 차리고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상황과 환경 이것이 탓할 바 문제가 전혀 안 됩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셨으니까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지금이 제일 전하기에 좋은 기회인 줄 믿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해요. 그 답답한 마음 뻥 뚫어줄 수 있는 게 십자가의 복음이고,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어요. 나가면 혹시나 감염될까, 혹시나 기저질환 있어서 더 합병증 생길까, 염려, 걱정, 근심을 싸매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예수 부활의 복음을 전해보세요. 그게 생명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온 천하, 우리에게 있어서는 온 천하가 지금은 우리의 삶의 반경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복음의 은혜가 우리 축복의 통로된 성도들을 통해서 흐르고 흘러서 적어도 우리의 속한 이 지역 그리고 우리의 관계 사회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올 봄에 이 놀라운 복음의 결실이 맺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